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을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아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와 평화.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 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 길을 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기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사랑하는 세대로 하늘가족 여러분, 긴 설 명절 연휴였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깊은 교제 누리셨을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말씀의 자리로 나오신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 살펴볼 본문은 여호수아 21장 20절로 45절을 다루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총 24장이므로 21장은 여호수아서의 후반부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서 후반부라는 타이틀에 걸맞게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신 모든 것이 성취됩니다. 어떤 것이 성취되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성취하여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시고 그것을 반드시 성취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레위 자손들에게 그들이 거할 48개 성읍과 거기에 딸린 들, 즉 목초지들을 주십니다. 이처럼 레위인이 분배받음으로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신 모든 것이 성취되는 것이죠. 이처럼 사랑하는 세대로 하늘가족 여러분도 오늘 하루 약속을 성취하시는 그 신실하신 하나님이 그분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며 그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여호수아서 21장 20절로 45절은 크게 보아 세 부분으로 나뉩니다. 첫 번째 부분은 1절로 19절 본문에 이어 레위 사람들에게 주어진 성읍을 레위 자손별로 그리고 각 지파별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20절로 26절은 아론 자손을 제외하고 남은 그핫 자손들에게 에브라임 지파, 단 지파, 서쪽 므낫세 반지파가 준 성읍들과 목초지를, 27절로 33절은 게르손 자손들에게 동쪽 므낫세 반지파, 잇사갈 지파, 아셀 지파, 납달리 지파가 준 성읍과 목초지를, 34절로 40절은 므라리 자손들에게 스불론 지파, 르우벤 지파, 갓 지파가 준 성읍들과 목초지를 준 내용을 마무리합니다. 마지막 큰 부분인 43절로 45절은 13장부터 21장의 결론으로 13장에서 시작된 기업 나누는 일이 여호와의 신실하심 속에 완결되었음을 선언합니다. 굉장히 간결합니다. 21장 20절로 45절에 이르러 하나님의 약속이 모두 성취된 것이죠. 이 얼마나 놀라운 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본문은 레위 사람들에게 주어진 성읍들에 대한 목록을 자세하게 기록하면서 하나님의 약속대로 가나안 땅의 정복과 분배가 모두 끝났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이스라엘의 완결된 땅 분배 이야기를 통해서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무엇을 의미 있는 묵상의 지점으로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다름 아닌 본문 속에서 레위 사람을 비롯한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그분의 은혜 가운데서 삶을 누릴 것인가에 대하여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레위 자손들에게 성읍들을 분배한 후에 다시금 약속의 땅의 분배에 대한 내용이 총정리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을 드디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기에 그들이 그것을 얻었고 거기 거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사방에 안식을 주셨기 때문에 그 누구도 그들을 대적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 하나도 남김없이 다 성취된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자신이 선택한 백성에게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그때에만 계셨을까요? 여전히 지금의 우리에게도 말씀하신 것을 하나도 남김없이 응하게, 모두 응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만 전적으로 믿고 의지하면서 담대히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늘 은혜로 대하십니다. 그분은 은혜로 우리의 기업이 되어주시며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지키십니다. 그뿐만 아니라 은혜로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갈 때에는 징계하시되 진심으로 뉘우치면 그것을 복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머물며 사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암구호는 약속을 반드시 성취하시는 은혜를 기억하며 그 은혜에 머물라. 약속을 반드시 성취하시는 은혜를 기억하며 그 은혜에 머물라. 약속을 반드시 성취하시는 은혜를 기억하며 그 은혜에 머물라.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시고 지금 여기에도 역사하시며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만유의 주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이스라엘의 땅 분배가 완전히 성취되었음을 보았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완전한 성취임을 믿습니다. 이는 이스라엘이 잘났기 때문에 이뤄진 성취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였습니다. 이처럼 지금의 우리에게도 우리가 잘나서 항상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님을 믿습니다. 모든 것이 은혜임을 기억하며 그 은혜 가운데 안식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오늘도 그분의 신실하심과 약속의 완전한 성취를 믿으며 거룩하신 하나님 백성의 품격에 맞게 우리에게 은혜로 주어진 오늘의 하루를 더욱 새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심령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한 이 나라가 여러 정치적인 이슈들로 어렵습니다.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고 속히 악으로부터 멀어질 수 있도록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누리며 살아가는 그러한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온 성도들은 하나님만 전적으로 믿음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여 나그네 인생길 담대한 믿음 가지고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